하는 놈 그게 나고 싫은 거 하고 말할 줄도 알아가지 네 맘대로. 하고 싶은 건 거침없이 다 해. 거침없이 나 걸어가지 yeah. 거침없이 나 달려가지 yeah. 거침없이 나 날아가지 yeah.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yeah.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김건희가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는 나와서 감방에 들어가라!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뭐해 안 하고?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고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가지 네 맘대로. 하고 싶은 건 거침없이 다 해. 거침없이 난 걸어가지 yeah. 거침없이 나 달려가지 yeah. 거침없이 나 날아가지 yeah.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yeah.
네, 행진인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정리 집회 진행하겠습니다. 김지선 사회자님 나와주세요.
자, 구호부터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구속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3년 전 이 자리에서 그때는 강남 서초 촛불행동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했었는데요. 김건희 특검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3년 만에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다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뭡니까? 윤석열, 김건희를 감옥으로 보내는 일 아닙니까? 마침 맨 앞에 굉장히 멋진 깃발을 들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까만색 깃발 한 번만 흔들어 주시겠습니까? 내란범과 협상은 없다! 내란범들에게는 청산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맞습니까? 다시 구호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구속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우리 이곳에 살고 계신 지역 주민분들도 내란 수괴랑 단 하루도 함께 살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내란 수괴를 몰아내려면 우리 주민분들도 이 촛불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란 수괴를 감옥으로 보내야 이곳에도 평화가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다시 구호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건희를 당장 구속하라!
자, 그러면 정리집회 첫 번째 발언을 모시겠습니다. 윤건희 구속을 위해서 가장 앞장에서 싸워주고 계신 분입니다. 윤건희 구속선봉대 대장을 맡고 계신 서울 촛불행동 윤경환 공동대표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내란수괴 윤석열과 김건희 구속을 위한 윤건희 구속 선봉대장을 맡고 있는 서울촛불행동 공동대표 윤경황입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가 대한민국을 패망의 길로 내몰려고 했던 내란수괴의 은신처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과 김건희 구속의 의지를 담아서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내란수괴를 파면시켰지만 판사 지귀연은 내란수괴를 탈옥시키고 대법원은 대선에 개입하려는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란수괴 은신처 인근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곳에 온 거 아닙니까? 법비들이 탈옥시킨 내란수괴는 아직도 사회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는 내란 세력들과 살아남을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위험천만한 윤석열과 김건희를 시급하게 구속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윤건희 구속 선봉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1일 발족한 윤건희 구속 선봉대는 내란수괴의 은신처인 이곳 아크로비스타 인근에서 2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 2인 시위할 때마다 내란수괴의 지지자들은 입에 담기도 힘든 패륜적인 욕설을 퍼부으며 선동대원들을 자극합니다. 내란수괴가 여전히 세상을 활보하며 내란 체제를 유지하고 있으니 극우 세력들이 설쳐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극우 세력들이 욕설을 퍼부으며 난동을 부릴 때마다 내란수괴 윤석열과 김건희를 저 은신처가 아닌 감옥에 쳐넣어야 되는 결의를 다지게 됩니다, 여러분! 특급범죄자들의 시급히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수요일에는 교대역에서 윤석열 김건희 구속 촉구 촛불문화제를 진행했습니다. 수많은 촛불 시민들이 모여주셨고 내란 수괴 윤건희가 벌벌 떨 정도의 기백과 열기가 가득했습니다. 앞으로 매주 수요일 저녁 촛불문화제를 진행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내란 수괴 윤석열과 김건희를 감옥에 쳐넣기 위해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야 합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이곳 아크로비스타 인근 교대역에서 열리는 윤석열 김건희 구속 촉구 촛불문화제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김건희를 즉각 구속하라! 네, 고맙습니다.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자, 윤경환 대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곳에서 정리 집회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지금 앞으로 이 정리 집회 차량이 지나서 앞에 먼저 가시는데 들리시면 다시 돌아와 주십시오. 네, 함께 정리 집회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아크로비스타 앞에 진짜 그 세력들 영상 한번 찾아보십시오. 촛불행동TV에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놨는데 폭행, 폭언, 심지어 성추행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찰들은 일절 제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 극우 세력들이 내란을 비호하고 옹호하는 게 거리에서 판을 치는데 왜 막지 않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구속은 당연한 국민들의 명령입니다. 우리 인심을 방해하고 극우 세력들을 활개치게 냅두고 이게 경찰이 할 일입니까? 그래서 정말 저 아크로비스타에서 1인 시위하려면 우리 시민분들이 극도의 인내심을 갖고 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윤건희 구속선봉대에 함께 해주고 계신 시민분들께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매주 수요일 교대역에서는 윤건희 구속 촛불 문화제를 진행하고 토요일은 촛불 대행진을 진행하겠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윤건희 구속의 시간은 당겨질 것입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건희를 당장 구속하라!
자, 그러면 정리 집회 마지막 공연입니다. 가수 송희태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송희태! 멋지셨다!
송희태입니다. 첫 곡은 다 같이 쟤를 좀 까보자고 검은 손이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 굉장히 좀 초조해요. 생일인데 나왔어요. 초조해요. 여러분께서 조금 더 크게 같이 까자고, 쟤 좀 까자고 같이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은 손 전하겠습니다.
먼지 없으면 나올 때까지 못 쳐. 털어도 안 나오면 만들어서 집어넣을 핑계 하나라도 나올 때까지 족치고 털어. 모두를 인형줄에 다 매달고 세상을 멋대로 움직이던 너 너부터 까보자, 너부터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부터 까보자. 사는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너부터 까보자, 너부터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부터 까보자. 사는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너희들이 택한 방법으로 죄인을 만들고 죄인을 퍼주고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부터 까보자. 세상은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너부터 까보자, 너부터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부터 까보자, 너부터 까보자. 세상은 네 맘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써봐 리딩을 제일 잘 쓰는 주작 소설 속 등장인물만 정해놓고 사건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모두 다 만들어진 픽션. 모두를 인형줄 알다 매달고 세상을 멋대로 움직이던 너 너 까보자 너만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 까보자 너만 까보자 세상은 네 멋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너만 까보자 너만 까보자 사람들의 피로 물든 너의 흔적을 너만 까보자 너만 까보자 세상은 네 멋대로 주물럭거리던 너희들.
오늘 외칠 구호가 너무 많아서 노래 중간에 차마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제일 앞에 보이는 것부터 해보죠. 정치검찰 해체하라! 대선 개입 중단하라! 윤건희를 구속하라! 내란범은 깜빵으로! 목이 세네요. 자, 새로운 노래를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과 광장에서 느꼈던 그 마음을 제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을 같이 녹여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내일을 향해서 아주 당당하게 나갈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내일을 향해서라는 노래입니다. 편하겠습니다. 깃발 흔들어볼까요?
매일이 어렵고 두렵기만 해. 난 어디 가로 나아가야 할지 몰라. 캄캄한 어둠이 나를 집어삼킬 것만 같아. 누가 나의 손을 좀 잡아줘. 헤매임 속에서 너를 만나 빛이 될 거야. 어둠의 광장에서 너와 나 우리 함께 빛으로 내일을 향해서 우린 가는 거야. 그 어떤 미래도 두렵지 않아. 맑고 깨끗한 네가 있어. 밝고 당당한 네가 있어. 눈부시게 빛나는 네가 있어. 우리 내일이 두렵지 않아.
자, 뛸 준비됐나요? 야!
혼자인 줄 알았던 내 손을 잡아준 너를 만나서 함께 울고 웃고 노래하고 소리치고 우린 단단해져. 그 어떤 어둠이 와도 우린 두렵지 않아. 빛의 광장에서 너와 나 우리 함께 빛으로 내일을 향해서 우린 가는 거야. 그 어떤 미래도 두렵지 않아. 맑고 깨끗한 네가 있어. 밝고 당당한 네가 있어. 눈부시게 빛나는 네가 있어. 우리 내일이 두렵지 않아.
한 번 더!
내일을 향해서 우린 가는 거야. 그 어떤 미래도 두렵지 않아. 맑고 깨끗한 네가 있어. 밝고 당당한 네가 있어. 눈부시게 빛나는 네가 있어. 우리 내일이 두렵지 않아.
나왔다. 네, 가수 송희태님 생일 축하드린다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크로비스타를 향해서 분노의 함성!
발사! 촛불행동은 대법원의 대선 개입이 중단될 때까지 다음 주도 토요일 대법원에서 촛불을 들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7시는 윤건희가 구속될 때까지 교대역에서 촛불을 이어가겠습니다. 모든 정국은 국민이 주도합니다. 내란범들 단 한 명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세력 청산하고 민주정부 건설하자! 내란 수괴 윤건희를 당장 구속하라! 오늘 촛불대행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4시 서초역 대법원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독립군가 힘차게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독립군가를 힘차게 틀어주십시오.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엄지 너와 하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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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이 너와 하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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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 죽으면 독립군의 훈령이 되니 동지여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힘내리 너와 나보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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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한국당과 두만강을 뛰어넘어라. 악독한 원수들이 쓸어몰아라. 잃었던 조국 당장 회복하는 날 만세를 불러보세.
합창 시작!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촛불대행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가시는 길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으로 가시면 교대역이고 뒤로 돌아서 가시면 고속터미널역입니다. 근데 지금 교대로 가시는 분들은 피켓이랑 깃발을 내리고 안전하게 귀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켓 깃발 내리고 이동을 할 거고요. 경찰분들은 시민들이 안전하게 귀가하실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교대역으로 가실 분들은 제 안내에 따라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고요. 뒤로 돌면은 고속터미널역도 가까웁니다. 두 역 이용하셔서 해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 4시 대법원 앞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상 어디를 둘러봐.